저희가 또 이렇게 모란시장에 왔네요.
두 분이 제일 가까이 있는 지하철역까지 가셨다가 지금 제가 있는 여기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아니, 잠시만. 없는데?
어, 지나간다, 지나간다, 지나간다. 숨어야 돼, 숨어야 돼. 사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진짜 이게 전완근이랑 팔이랑 허리가 너무 아픈데요? 아, 저 느낌 좋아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하지마, 웃지마.
아, 이게 잘 안 썰리네요?
잠깐만. 나 잘 쏠 수 있어. 이거 왜 이러지? 승자는 이쪽입니다. <laughs>
예! Sexy food. Sexy food.
두 분의 어머님이 편지를 보내셨어요.
배고파요.
<laughs> 아.
팔 아파요.
그 두 분의 어머님이 편지를 보내셨어요. 편지 받아가지고 내용 열어보세요.
어머님의 심부름. <clears throat> 자, 읽어주시겠어요?
제가 읽을까요?
네.
윈터야, 석규야, 이거 보거든 얼른 모란 오일장 가서 호떡 네 개, 식혜 네 잔, 해물파전 두 개, 이십 분 안에 사오거라.
이십 분?
시간 안에 사오면 너네 담당 카메라맨들과 나눠 먹을 수 있고, 시간 안에 사오지 못하면 피디 지 혼자 맛있는 거 먹는다고 하니 반드시 성공해야 한단다.
열 시인데 지금부터 이십 분 드리겠습니다. 두 분 출발하시고 카메라맨들도 두 분 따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시작!
여기 바로요? 호떡?
호떡 네 개, 해물, 호떡,
식혜 네 잔, 해물파전 두 개. 일단 먹는 게 어디 있는지부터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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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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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골목 뚫어요, 골목, 골목 뚫어요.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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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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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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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목 돌아, 어, 골목 돌아.
시간 없어요.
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니잖아.
아, 여기, 아, 여기 음식 파는 데니까 그래도 뭔가
국죽팔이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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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뭐 없어요?
해산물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 해물, 아닌데.
해물파전 네 개, 아, 해물파전 두 개, <laughs> 식혜 네 잔, 호떡 네 개.
토종닭, 오리.
형, 좀 빨리 서둘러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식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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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혜.
시, 저, 저희 식혜 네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식혜 네 잔 부탁드릴게요. 혹시 들고 다닐 수 있는 캐리어가 있을까요? 아, 네.
하, 아, 이 분 지났어?
이 분 지났거든요. 네.
좋아. 이 분 만에 우리 식혜 네 잔.
아, 그럼요.
야, 야, 이거 하이파이브. 예.
청첩장 받고 계신데. <laughs> 저희 계산 먼저 해드릴게요. 네. 네.
어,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추운데 진짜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결제는 내가 할 테니까 식혜 좀 들어줘요.
네.
자, 이제 식혜 했으니까 다음에 뭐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호떡 네 개. 호떡 혹시 어디서 파시는지 아세요?
여기 바로 보이죠? 화장실 뒤에 저 호떡 떠 있죠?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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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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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저기, 저기, 저 가요, 가요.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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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 어, 여기 있다, 이제.
호떡.
어, 여기 식혜까지. 에이.
오, 조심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호떡 네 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닭꼬치요? 저희가 지금 호떡을 사야 돼가지고.
자, 호떡 사는 동안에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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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닭꼬치 사진 한번 드시고 하셔가지고.
닭꼬치? 닭꼬치?
예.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아니, 이거면 안 되죠.
저희 닭꼬치! 닭꼬치 네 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호떡 받아, 호떡, 호떡, 호떡. 나는 닭꼬치 살 테니.
저희 계산하지 않았나요, 형님?
아니요, 나 계산, 호떡 계산 안 했어. 계산해 드려야 돼.
아,
나 솔직하게 마음 같아서 여기서 먹고 가고 싶어. 안 들키게.
저희가 시간 안에 이걸 못 사오면 못 먹어요. 네.
근데 지금 벌써 한 십 분 지난 것 같은데, 잠깐만, 해물.
네. 시간을 너무 많이 까먹었다.
미안해.
예.
네, 감사합니다. 자, 해물파전으로. 띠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예, 예. 해물파전, 해물파전. 가져가세요.
잠깐만, 몽골 텐트 안에 있다 그랬죠?
야, 몽골 텐트 안에 있어요.
안으로 기!
진짜 피디님 저기서 가만히 서 있는 거예요, 진짜?
안으로 기! 자, 찾아.
아,
해물파전, 해물파전.
파전. 안녕하세요. 혹시 해물파전은 없죠? 있어요?
어, 있어, 있어, 해물파전, 해물파전.
해물파전 있어요?
사, 사장님, 해물파전 두 개요.
해물파전.
포장은 안 해요.
아, 포장 안 해요?
포장 안 해요? 그냥 봉지에 담아주시면 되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어떻게, 다른 데 찾아야 돼.
아, 저, 사장님, 저희 해물파전 두 개만 가져갈 수 있을까요? 네.
오!
감사합니다. 여기 되네, 여기 되네, 여기 되네, 여기 되네.
돼요? 아, 감사합니다.
해물파전 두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닭꼬치 산 거 피디님 모르잖아요.
어.
해물파전 오래 걸리지 않을까요?
일단 앉아봐봐. 설마 이거를 생각해가지고 시간을 이십 분 준 거 아니야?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구 분 남았습니다. 구 분.
구 분? 구 분 남았어?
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응, 할 수 있어.
제 예능이 처음인데 진짜 제대로 배우는 거야.
나 지금 전에 눈이 고정이 돼가지고 눈이 안 떨어짐.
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몇 분 남았어?
이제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네.
아니, 할 수 있어. 뛰면 돼. 그럼 지금 몇 분 남았어?
일 분 삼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일 분 삼십 초?
네.
그럼 먼저 뛰어. 내가 하나 들고 만약 뛰어갈게.
아, 그럴까요?
어, 하나 들고 뛰어갈 테니까.
아, 그러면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뛰어.
어, 보고 계시죠? 아, 야!
잠깐만요, 물건 확인해 볼게요.
<laughs> 아직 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직 오고 있어요. 안 돼. 아이고, 오셔야 되는데. 아, 진짜 일 분 남았는데?
네. 그냥 주시면 바로 들고 뛰어야 돼가지고.
그럼 이십일 분 되기 전까지만 오면 인정하는 거.
아, 이십일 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면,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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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감사합니다.
안 와요. 안 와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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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꼬리, 꼬리, 꼬리!
아, 네, 인정.
오케이, 인정하는 걸로.
들어왔어요?
네, 들어왔어요. 이십일 분 되기 전에 들어왔어요.
저는 윈터님 이렇게 빨리 뛰는 거 처음 봐요.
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빨리 뛰어요.
아, 진짜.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같이 뛰어다니시느라.
죄송합니다.
그래도 시장 왔는데 또 이게 시장 같은 음식, 이 시장에서만 네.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또. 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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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야, 짜잔.
음, 맛있다.
해물파전. 해물파전.
어, 해물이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와,
음.
이건 먹어봐야 돼요. 그나마 조금 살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다음 장소는 어떤 느낌일까요?
야, 처음.
이야, 이야,
이야. 야.
이야, 김 나고 난리 났다.
네, 이쪽은 압력으로 하는 거고요. 이게 저선석으로 이 박 삼 일 동안 가려가지고 우려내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데피고 있는 건 흑염소 엑기스예요. 네, 다 데폈습니다. 하나씩 드셔보세요.
네. 어.
아우,
처음 먹어보는데요, 저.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드셔보세요.
같이 짠!
네, 좋아요. 짠.
짠, 짠!
올리고 있.
괜찮으세요?
또 줄 수 있어요, 걱정 좋다고 말씀하세요.
음. 아. 어, 근데 저는 엄청 안 쓴데요?
건강한 맛.
아, 좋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맛이 있죠?
일단 몸에
어, 저기 멀리 계신 저 순창에 계신 저희 친정엄마한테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엄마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저희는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한번 찾아볼게요. 같이 한번 갈게요.
어머니 갈 때 약 좋은 거 가지고 갈게요, 어머니. 정성껏 다려서요.
<laughs> 아,
아빠, 나 선아야. 잘 지내고 있지, 아빠? 아빠, 나도 건강하고 항상 행복해. 아빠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지고 우리 나중에 참 좋자, 좋게 지내자, 아빠. 아빠 감사해요.
아, 진짜.
네. 아, 그리고 저희 방송 프로그램 구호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새시장운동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예. 아, 예, 예.
네.
자, 시작.
새시장 운동.
새시장 운동.
아, 운동 이렇게요?
아, 아, 네,
네네네네.
아, 다시 한
상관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번만 더.
시작.
새시장 운동.
새시장 운동. 아, 감사합니다.
아, 저 감사합니다.
더 신선한 재료를 많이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긴 것 같습니다. 부안골. 어, 오늘 먹어볼 음식, 우와.
오, 오, 이거 뭐야? 아이고.
밖에 염소탕 세 개. 어, 좀 양 좀 많이 줘, 양 좀 해.
냄새가 고기.
소주 두 개 하고, 어, 빨간 거에.
저 음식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염소 수육입니다, 수육. 수육. 그러니까 여기는 염소탕이 있고, 염소 전골이 있고, 염소 수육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특히 여자들한테 제일 좋은 거고, 여자들한테. 여기 모란시장도 염소 특화거리가 돼가지고, 염소 지금 그 전문적으로 염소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염소를 처음 먹어보는데 어떻게 먹어야 좀 맛있게 먹어요?
여기는 이게 쌈, 저 찍어 먹는 거거든요, 이거.
네.
음, 여기다 고기를 넣고, 이거 돌, 이거 양념 다 해놨으니까 돌려가지고 하나씩 찍어 드셔보세요.
아, 네.
김치에다 싸서 드시면 더 맛있고.
아, 김치에다 싸서.
양념장에 찍어 먹고 김치에 싸 먹고 이랬을 때 맛있다라는 거죠?
예, 예. 맛있다, 예.
아, 한번 먹어볼까요?
좋아요.
예, 드셔보세요.
네.
예.
일단은, 아, 마이크 내려놓고,
이거 이제 돌려가지고, 예.
이게, 이게 비비는 것 같습니다.
오,
저는 가도 돼요, 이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양념장 찍어 볼게요. 처음 먹는데 거부감이 없네.
아, 근데 진짜 근데 애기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음.
잘 먹을 것 같고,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근데 이런 맛이면은 여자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어, 네. 김치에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김치랑 싸 먹으면
음.
다른 맛이 나요.
아예 다른 맛인가요?
네.
이 맛으로 먹는 거구나.
완전 다른 맛인데?
맛있다. 완전 다른 맛이죠?
음.
아까랑 완전 다른 맛이에요. 국물만 한 거죠.
먹는 게 우선이야. 음.
먹는 게 약간 우선이지. 음.
가장 좋아하는 먹는 방식은?
이, 이, 이 염소고기를요.
음.
어, 저는 양파에다가 먹는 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양파에다가 먹는 게 최고였다.
네. 음.
섹시 푸드.
섹시 푸드.
어, 나는 김치에다가 올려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음.
아,
아.
아, 그래도 피디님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게 돼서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일한 보람 있는 것 같아요.
먹을 수 있게 허락해주신, 또 촬영을 허가해주신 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네, 파캠퍼 캠핑 매트를 또 촬영해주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새시장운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글바글하네요.
아, 진짜 많네요.
유동인구도 많은데 정말 재밌는 것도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정감도 그만큼 더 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그 다음에 신기한 음식도 먹고, 좋은 감정도 느끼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새시장
새시장운동! 소소하지만 또 이렇게 또 파캠퍼 캠핑 매트라고 이렇게 여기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음, 네, 네. 아유, 네.
이제 촬영하는 거 허가해 주셨다는 거, 네, 사인 한 장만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음, 네.
근데 여기, 여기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엄청 많이 갖고 다녀갖고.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우선 그 모란장은요, 최고의 그 교통 요충지고 드시고 놀고 만나고 하는 그 장소로서는 많은 고객들이 그 선호하고 찾아오십니다. 골목상권 회장들과 항상 얘기가 모란장이 살아나야 골목도 살아난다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모란 민속 오일장이 전국의 최고의 장터, 아니 세계 장터를 거듭나도록 하고 좋은 장터가 될 겁니다. 이상입니다. 새시장운동 파이팅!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